안녕하세요. 학술제 십 조 여자간호대학생의 HPV 지식, HPV 관련 건강신념, 성적 자율성이 예방접종에 미치는 영향을 발표하게 된 임규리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에 따라 차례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구의 필요성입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전 세계적으로 성접종을 통해 가장 흔하게 전파되는 감염질환이며 자궁경부암의 주요 원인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HPV 감염의 주요 고위험군으로 이십 대 초반 여성을 지적하고 있으며 성경험 이후라도 접종이 일정 수준의 예방 효과를 가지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일본 연구에 따르면 간호대학생을 한 조사에서는 조사한 학생의 절반에 가까운 학생들이 성경험이 있는 것으로 보고된 바 있으며, 이러한 내용은 대학생을 대상으로 한 HPV 예방접종의 권고의 필요성과 더불어 예방에 대한 인식 제고 및 교육 경험의 중요성을 뒷받침합니다. 현재까지 자궁경부암을 예방하기 위한 핵심적인 전략은 HPV 예방접종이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으로 평가되고 있으나 국내 여성들의 HPV 예방접종에 대한 인식은 낮은 수준에 머무르고 있으며 실제 접종률도 만족스럽지 못한 상황입니다. 국제보건의료 연구에 따르면 여자 간호대학생은 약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에이치피브이에 대해 인지하고 있으나 백신에 대한 인지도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있어 실제 접종률과 지지수준도 낮은 편입니다. 이는 에이치피브이에 대한 정보 부족, 성 관련 질환이라는 특성이 불러오는 사회적 낙인과 부정적인 태도가 예방행동을 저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여자 간호대학생은 HPV 감염에 있어 직접적인 대상자이며 향후 임상에서 HPV 건강 문제에 개입하게 되어서 에이치피브이에 대한 인식 수준과 감염에 대한 낙인 경험 등 윤리적 판단 및 전문직으로서 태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탐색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간호대학생을 대상으로 한 HPV 인식 및 낙인 수준을 파악하고 윤리적 태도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함으로써 감염병 관련 교육의 방향성과 간호윤리교육의 기초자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연구 목적입니다. 일반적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체적인 목표는 첫째, 여자 간호대학생의 일반적 특성과 HPV 관련 특성을 파악한다. 둘째, HPV 백신 접종 여부에 따라 HPV 지식, 건강신념, 성적 자율성 정도를 비교한다. 둘째, HPV 백신 접종 미치는 접종에 미치는 중요한 영향 요인을 확인한다입니다. 세 번째, 연구 설계입니다. 본 연구는 여성간호학과 대학생을 대상으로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대한 인식 수준과 관련된 낙인 경험이 윤리적 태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탐색하기 위해 수행된 사회적 상관관계 연구입니다. 네 번째, 연구도구입니다. 본 연구에서 사용한 연구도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일반적 대상자의 일반적 특성은 학령, 종교와 관련된 인구사회학적 특성, 피임의 경험 등 총 여덟 문항을 사용하였습니다. 둘째, 에이치피브이 지식 도구는 킹과 안이 개발한 도구를 이용했습니다. 셋째, 에이치피브이 관련 건강신념 도구는 초이 등이 개발한 도구를 리와 팍이 수정하여 보완한 설문지를 바탕으로 에이치피브이에 대한 건강신념 평가하기에 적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적 자율성 도구는 정성복이 개발한 성적 자율성 도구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자료수집 절차입니다. 치치 소재 간호학과에 재학 중이거나 휴학 중인 일, 사 학년 여학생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 일부터 유월 이십구 일까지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하였고, 총 백일 부의 자가보고형 설문지가 분석에 사용되었으며 자료는 에스피에스에스 이십구 점 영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분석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자료 분석 방법입니다. 자료 분석은 다음과 같으며 연구 결과와 내용이 비슷하여 연구 결과에서 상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연구 결과입니다. 연구 결과는 피피티에 있는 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중요한 부분들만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대상자의 일반적 특성의 결과는 예, 아니오로 응답한 비율의 결과값이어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에이치피브이 백신 접종 여부에 따른 에이치피브이 지식, 건강신념, 성적 자율성의 결과는 에이치피브이 지식이 이십 점 만점에 평균이 팔 점 삼육으로 매우 낮은 수준이었으며, 건강신념에서 지각된 민감성이 사 점 평가 척도를 기준으로 평균이 일 점 칠구로 인지 수준이 낮은 편이고, 지각된 심각성은 평균 삼 점 이, 지각된 유해성, 지각된 민-, 장애성도 평균이 사 점에 가까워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으며, 성적 자율성은 평균 사 점 삼오, 평가 점수인 오 점에 가까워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치피브이 백신 접종에서 미치는 중요한 요인 결과에서 첫째, 일반적 특성의 동일성 분석에서 P값이 영 점 영오보다 커 집단 간 특성의 동질감을 확인하였습니다. 둘째, 에이치피브이 지식, 건강신념, 성적 자율성의 차이 분석에서 백신 접종군은 비접종군보다 지각된 민감성과 지각된 심각성 점수가 유의하게 높았으며, 지각된 자해성은 비접종군에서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셋째, 로지스틱 회귀 분석 결과 지각된 심각성은 점수가 일 점 증가할 때 백신 접종 여부가 예로 표시될 가능성이 약 이 점 영삼 배, 지각된 유해성은 약 삼 점 구공 배로 증가하여 가장 큰 영향력을 보였습니다. 반면 지각된 장애성의 점수가 일 점 증가할 때 백신 접종 여부 아니오가 약 삼 점 이이 배 증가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덟 번째, 논의입니다. 일반적 특성은 본 연구에서 다양한 인구사회학적 요인이 통계적으로 유의한 관련성을 보이지 않아 개인, 개인의 인식적인 요인이 중요한 것을 시사합니다. 지각된 심각성은 선행 연구에서 높게 인지할수록 백신 접종률이 증가하는 경향이 보고되었으며, 유의성은 선행 연구에서 건강신념은 예방행위 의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반면 지각된 장애성은 부작용 우려, 비용 부담, 사회적 낙인 등이 접종을 방해한다고 보고한 선행 연구와 일치하였습니다. 지식은 접종 여부와 유의한 관련이 없었으며, 이는 일부 선행 연구에서 지식이 높을수록 접종 의향이 증가한다고 보고한 결과와 상반되지만 지식이 낮아도 접종 경험이 높은 경우가 있었다는 연구와는 일치하였습니다. 성적 자율성 역시 접종 여부와 유의한 관련이 없었으나 선행 연구에서는 성적 자율성이 높을수록 예방행위 의도가 증가한다고 보고되었고, 성적 자율이 높을수록 접종 의향이 높아진다는 결과가 제시되었으며, 다른 선행 연구에서는 남성 대상자에게도 성지식과 자율성이 높아지는 결과가 영향을 미치며 대상자 특성이나 사회적 맥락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상의 결과를 종합하면 에이치피브이 예방접종에 있어 단순한 정보 제공보다는 건강 증진의 심화, 특히 질병의 심각성과 백신의 유효성에 대한 강조, 접종 장벽 해소를 위한 다각적 접근이 요구됩니다. 또한 간호대학생의 윤리적 태도 형성과 낙인 완화를 위한 정서적, 사회적 문화교육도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결과는 간호학 교육과정 내에서 에이치피브이 관련 교육 내용과 윤리교육의 반영에 대한 제고가 필요하며, 본 연구에서는 에이치피브이에 대한 인식 증진과 낙인 완화, 윤리의식 향상에 있어 기초자료 활용이 가능하며, 간호교육 및 공공보건 정책 수립 시 실천 가능성 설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과를 바탕으로 제안, 제안 중, 제안 다섯 개 중 총 세 개 정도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간호대학생들의 에이치피브이 관련 지식 수준을 높이기 위해 감염 경로, 백신의 필요성, 예방효과 등에 대한 정확하고 반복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둘째, 에이치피브이에 대한 사회적 낙인이 예방행동의 장애 요인 요소로 작용하므로 이를 해소하기 위한 교육적 접근과 사회문화적 인식 개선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셋째, 윤리적 태도는 백신 접종의 의향과 관련이 깊은 요소로 나타났으므로 간호학 교육과정에서는 인간의 존엄성과 돌봄 윤리에 대해 보다 깊이 있는 논의와 교육을 진행해야 합니다. 나머지 두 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참고문헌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